김문순대에 정말로 답답한 조경태 의원.
우리 국민의힘에 극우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극우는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같은 사람이 극좌다. 반미, 친북, 반기업, 극좌 이런 세력들, 극좌 테러리스트 이런 사람 테러를 하고 신나를 던지고 신나로 불을 지르고. 우리 국민의힘에 무슨 극우가 있습니까? 우리 조경태 후보 생각에는 국민의힘의 극우가 누굽니까? 저는 알지를 못하겠네요.
제가 답을 드릴까요?
네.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이 극우입니다.
누굽니까? 그래, 그런 사람 누굽니까? 부정선거 음모론자들이 무슨 불을 질렀습니까?
제가
뭐 폭력을 행사했습니까?
혹시 지금도 김 후보님께서 부정선거 음모에 대해서 동의하시는 편입니까?
왜? 아니, 음모론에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극우라고 한다면은 폭력을 행사해가지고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처럼 쇠파이프로 미 대사관 현관문을 깬다든지.
부정선거를 믿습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극우는 거짓 선동하는 게 극우입니다. 부정선거를 선동하는 것은 바로 그게 극우지요. 그리고 또 하나가 무력을 사용하는 것이 극우지요. 법을 어기는 것이 극우입니다. 그러니까 불법적인 그리고 위헌적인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것이 그게 극우 세력이지요. 정치인들이 거기에 동조하게 되면은 본인은 극우가 아니라고 하지만은 본인들이 윤어게인에 동조하는 순간 그게 바로 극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극우라고 자꾸 이야기하시는데 저는 극좌라는 것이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같은 이런 사람이 극좌고, 그러나
참 답이 없습니다. 어쨌든 아직도 문제인식을 못하는 걸 보니까 참으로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고요.